지난 시간에 개념 복습. 이차 방정식과 함수와의 관계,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이차 방정식의 해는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의 x좌표는 y에다 영을 대입한 이차 방정식의 실근과 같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그래프가 x축과 두 개 점에서 만난다는 것은 방정식으로 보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거죠. 어떤 방정식이냐면은 y에다 영을 대입한 이차 방정식이죠. 근데 이차 함수에는 판별식이 없어요. 이차 함수에다 판별식을 쓰는 게 아니라고. 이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것은 여기다 영을 대입한 요 방정식의 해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까지를 연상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어, 그러면 이렇게 접하는 경우는 교점이 하나인 거고 얘도 들어줬죠. 그럴 때는 y에다 영을 대입한 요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이죠. 중근을 가져. 서로 같은 두 실근. 접할 때는 서로 같은 두 실근. 그러면 이게 그래프가 영보다 떠, 이게 위에 떠 있으면 떠 있다는 게 가라앉았다는 게 중요한 것은 아니죠. 떠 있거나 가라앉았던 간에 x축과 만나는 점 교점이 없잖아요. 교점이 없으면 방정식의 해가 허근인 거죠. 서로 다른 두 허근. 그러면 판별식은 영보다 작다. 이거를 배웠습니다. 교점의 개수에 따라서 y에다 영을 대입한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으로 분간해낼 수 있다. 그래서 이차 함수와 x축과의 위치관계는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으로도 구별할 수 있다.
그래서 서로 같은 두 허근 없대요.
어, 서로 같은 두 허근 나오잖아요. 왜 안 나오냐면 그냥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 모양 때문이야. 그 모양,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 모양 자체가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허근이 나오려면 뿔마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오죠.
아, 아 저게 영이면 이제
근데 계수가 실수라면이다. 음.
아, 계수가 실수면.
음. 계수가 허수일 땐 또 다른 얘기지. 여기가 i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다른 얘기야. 근데 계수가 실수라면은 반드시 허근이 있다면 서로 다른 두 허근, 켤레 복소수근을 가질 수밖에 없다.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 모양 때문에 그래요. 아, 그럼 다음 페이지. 이차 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교점도 선생님이 먼저 환상적으로 설명해 줬었잖아요. 어떤 그래프 이차 함수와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것은 얘를 연립방정식 세우게 되면은 이렇게 갖다 놓잖아요. 한쪽으로 넘겼을 때도 어쨌든 이차 방정식인데 그 이차 방정식 해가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로 교점의 x좌표로 나타낸다. 알겠죠? 듣고 있는 거지? 음. 야, 이렇게 되고 물어본다고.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그림 그려놓고 물어봐. 태호야, 이 방정식 풀어봐. 다음 이차 방정식을 푸시오. 이렇게 물어보면 답을 뭐라 할 거야?
삼.
넘겨서 풀면 안 된다 그거지. 그림 보고 얘기해야지. 근데 이렇게 돼 있어. 사실은 이렇게 안 돼 있고 얘는 에프엑스다 이렇게 돼 있어요. 문제가. 얘는 지엑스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에프엑스는 지엑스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 이렇게 나와 기호로. 그럼 뭐라 할 거야?
그래도 마찬가지로 삼이 아니고 일, 이지 무슨 삼이야. 교점의 x좌표 몇 번 얘기해요. 교점의 x좌표는 방정식의 해란 말이야. 교점의 x좌표. 교점도 아니고 y좌표도 아니고.
응답.
아, 두 근의 합을 구한 거냐? 근과 계수 너무 많이 미쳐버렸구나. 보는 순간 그냥 더하고 싶어졌어요. 아니고요. 두 근은 일하고 이인 거죠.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는 연립 방정식의 해고, 따라서 어떤 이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할 때는 연립 방정식 자체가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이차 방정식 나오기 때문에 똑같단 말이야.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으로 교점의 개수를 분간할 수 있어. 그래서 어떤 직선과 이차 함수가 서로 다른 두 점을 만난다는 건 판별식 영보다 크다. 한 점에서 접한다는 것은 판별식 영이다. 파, 만나지 않을 때는 판별식 영보다 작다. 아, 이런 정리가 되는 거고요. 하나 더 중요한 얘기를 있었는데 음, 뭐였냐면 이런 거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지 않냐? 최고차항이 양수인데 이렇게 아래에 있을 수도 있지 않냐? x축보다 아래에 있을 수 있어?
네? 뭐요?
이차 함수가 이런 이 네 종, 이 세 종류 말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하잖아요. 아래로 볼록하는데 이렇게 아래에 있을 수도 있냐고.
왜요?
어, 이럴 수가 없어. 이건 언젠간 다시 만나리. 올라가다 보면 만나잖아. 그래서 이 그림은 얘랑 똑같은 거예요.
그쵸.
어, 센스가 있어야지. 이런 것까지 설명해야 돼?
모를 리가 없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개념을 익히기 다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바로 필수 예제 풀어보죠. 내가 풀 테니까 넌 듣기만 해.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넌 운전만 해.
뭔지 몰라요.
몰라? 한번 듣고 갈까?
습니다.
아는 것 같은데.
이 노래방 마이크까지 있습니까, 이거?
이차 함수. 어, 뭐야. 닥치세요.
오,
태오.
엥?
닥치라고. 어, 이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뭐야? 어떻게 푸냐? 바로 야 그냥 끝났는데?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와우.
식 만들면 되지. 인수분해 돼서 최고차항 계수 이고 실수 에이비를 구하시고 뭐야? 전개하면 되잖아요. 뭐야 이게? 다른 풀이도 있나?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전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팔인데 이를 곱하니까 그래서 요 함수는 이렇게 될 것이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빼기 십육은 y. 그래서 a는 이, 아, a는 마이너스 사, b는 마이너스 십육. 다른 풀이 해봅시다. 다른 풀이. 다양하게 좀 하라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니까 대입하면 되죠. 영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성립해. 다시 말하면 요 영을 넣었을 때 y에다 영을 넣었을 때 이 방정식 해가 마이너스 이란 얘기야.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난다는 것은 y에다 영을 대입한 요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이게 처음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계산하면은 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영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사 이니까 마찬가지로 사 넣으면은 삼십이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b도 영이죠. 연립해도 돼. 이러면 안 돼. 근데 이렇게 풀어야 돼. 알겠죠? 둘 다 알려줬을 때는 식을 작성하는 게 제일 나아요. 넘어가. 아, 필수 예제 눈물을 흘리는 학생이 있지. 이거 못 풀어가지고. 이거는 거의 뭐 굉장히 넘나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풀었다 하더라도 세련되게 풀지 못하면 다 안 돼. 그래서 내 풀이를 봐야 돼. 근데 여러, 일단 여러 번 풀이부터 하겠습니다. 어떻게 풀 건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차함수가 있었는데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에이비라 하자. 아야, 그러면은 이거 숫자를 모르지만 아마 이렇게 만난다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만난다는 얘기네요. 에이비 만나니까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했겠지. 그림을 딱 그려. 근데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 이다. 어떻게 풀 거냐? 일 번.
음,
이 점을 찾으려면 어떻게 하죠? y에다 영을 넣어야지. y에다 영을 대입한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이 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교점 x좌표인 x절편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영을 넣, 영을 넣어가지고 이 방정식을 만약에 푼다면 교점 x좌표 두 개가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어허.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풀 수가 없잖아. k 때문에. 거리는 나와 있고. 의견 받습니다. 이거는. 의견 말할 때까지 안 넘어간다. 시원이가 얘기해봐. 시원하게. 시원하게 얘기해보라고요.
이 루트 이를 제곱해서
이 루트 이를 제곱해서 설마 근과 계수의 관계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육, 알파 베타는 케이 마이너스 삼인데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니까 루트 씌워서 계산한다는 얘기세요? 바보 같은 풀이잖아.
형 이런 거 잘하네. 시원하게 틀리는.
그건 정말 바보 같은 풀이라고.
여기 써있던데요.
그러니까 잘
그러니까 바보 같은 풀이야 그게. 다른 풀이 해보라고 더 쉽게.
대입해요 그냥.
아, 뭘 대입합니까?
X
없잖아 좌표가. 길이만 있고. 길이는 좌표가 아니에요.
길이 없는
선분의 길이기 때문에 좌표가 아니죠.
좌표인 줄 알았는데.
어, 바보 같은 풀이 좋았습니다. 그걸로도 할 거긴 한데 더 좋은 풀이가 있지. 다른 거 해봐. 좋은 거. 이 차 함수를 마스터를 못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네.
중삼 거를 해야 된다는 이유예요, 이게.
다른 프레임은 뭐죠?
만들어봐. 더 싸, 깔끔하고 더 쉽고 그냥 바로 암산되는 풀이 있어.
음.
응?
하나를 알파로 두고
하나를 알파로 두고
다음 걸 알파 플러스 이 루트
알파 플러스 그거나 베타로 두나 똑같은 겁니다. 빵점. 비슷한 거예요, 이건.
시원하게 말해봐.
음, 괜찮아요, 이것도. 근데 미지수가 하나로 줄어드는 게 좋기 때문에 좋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알파 베타로 놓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왜냐면은 합차 곱의 모양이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놓지 않아도 두 개 놔도 어려운 게 없어요. 다른 풀이. 이 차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x절편 축의 방정식, 꼭지점.
축이 맞아요.
그렇지. 축의 방정식이 생각이 났어야지. 축이 얼마냐?
이분
축의 방정식 또 못 외웠죠, 태호? 공식은
어? 그 마이너스 이에이 a분의
마이너스 제발 이, a가 얼마? 일, a분의 b니까 축이 어디예요?
b.
삼.
삼. 이 차 함수는 축에서 어때요? 대칭이죠?
네.
y좌표가 같은 두 점은 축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같잖아.
네.
여기에 축이 삼이다.
A는 삼 마이너스
그럼 a는 뭐야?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콤마 영. x좌표가 이라고. b는 삼 플러스 루트 이 콤마 영. 근데 이게 방정식의 두 근이잖아요. 그럼 두 근의 곱은 얘네들 곱한 거죠. 두 근의 곱은 구 빼기 이니까 칠. 두 근의 곱은 k 빼기 삼. 이렇게 써야지. 음.
그러면은.
어, 그러면 k는 얼마야? 십이 나와야 되죠. 두 근의 곱. 어때? 깔, 깔끔한 풀이잖아. 물론 다 할 수는 있었을 건데 항상 이렇게 함수에서 중요한 요소가 있으면 탁탁탁 찾아서 이렇게 보면서 하는 거예요. 보면서. 축을 먼저 삼이라고 생각만 했으면은 대칭성에 의해서 여기가 근이 나와버리는 거죠. x절편이 나오는 거지. 좋았다리. 하지만 꼭 이렇게 된다는 보장이 없어. 여기에 k가 들어있으면 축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아까 시원이가 말한 풀이가 이제 정석풀이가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처음에 이렇게 풀었고요. 세련됐잖아. 두 번째 풀이. 보통 이렇게 x축과 만나는 교점 x좌표인 x절편, y절편 모를 때는 좌표를 A점을 알파 콤마 영으로 두고 B점을 베타 콤마 영으로 두는데요. 이렇게 했을 때 이 거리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잖아요. 근데 만약에 알파가 큰지 베타가 큰지 모를 때는 절대값을 씌워주면 됩니다. 거리가 이 루트이죠. 근데 보통은 설정을 그냥 베타라든지 알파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이 큰 거로 잡아서 하는 게 좋기도 해요. 그러니까 지금 베타가 크다고 잡아본다. 그러면 그냥 베타 마이너스 알파 쓰면 되죠. 베타는 알파보다 큰 점이다. 이렇게 큰 수다. 이렇게 약속을 해놓고서 하면 돼.
그런데 요 x축과 만나는 교점의 x좌표는 방정식 해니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으로 식을 만들어서 풀면 되겠습니다. 두 근의 합은 육 마이너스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요? 두 근의 곱은 k 빼기 삼이잖아. 그런데 두 근의 차는 순서가 좀 바뀌어서 굉장히 기분 나쁘지만 차는 이 루트 이. 이 세 개를 가지고 곱셈 공식 변형 얼마나 많이 시켰던가. 합차곱을 한 번, 한 번에 합해서 차로 갈 수 있는 공식이 있어요. 제곱의 합 없이. 어떻게 하죠?
제곱에
차의 제곱은
n제곱은
합의 제곱하고 어떤 관련이 있죠?
사 이.
얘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다 등호 쓰고 이쪽에다 붙이자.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를 해주면 되죠. 여긴 이 알파 베타 나, 부족하고 얘는 남으니까. 그래서 여기다 쓰는데 여기서 어차피 얘를 제곱을 하기 때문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나 똑같아. 그런 거 설명했잖아요. 마이너스 묶어서 제곱하면 없어지니까. 그래서 이 루트 이를 그냥 넣어서 이 루트 이의 제곱은 육십육, 삼십육 마이너스 사 가로 열고 k 빼기 삼으로 풀어도 된다는 거죠. 그럼 팔은 삼십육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십이 넘겨 사십팔, 타타, 사십, 케이 십. 넘나 쉬웠잖아. 이렇게 풀어도 됐나요? 밑에 고! 센스 있게 해라. 백육십일 번은 두 가지 풀이 다 하세요. 백육십일 번 축으로도 한번 풀어봐. 축. 축에만 보지 말고 빨리 해라고요. 야, 태호야. <laughs> 축이 아니 마이너스 일 맞잖아요.
예?
아, 태호한테 페이크에 페이크 낚였네. 축의 방정식 몰라?
아, 자, 아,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구나.
어.
아하!
축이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삼하고 일에 이렇게 있어야지 거리가 사일 거 아니야.
얘가 제곱이잖아, 이거 봐.
이, 이 가야지. 그럼 반씩. 그러면 해가 일하고 마삼이라고 이 차 방정식 해가. 그럼 일 넣으면 돼 그냥.
아, 이지하네.
일, 일 넣으면 영 나와. 일 넣으면 영 나와야 되니까 k가 마삼.
간단하네, 이거.
안 간다.
오케이. 하던 거 멈추시고요. 미안합니다. 필수 삼 번 너무 쉬운 문제라서 빠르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어요. 어떤 이차 함수 그래프와 x축과의 위치 관계를 말하라고 하면은 판별식 쓰면 되는 거죠. 너무나 지루할까봐 빨리 하겠습니다. 판별식 먼저 써놓으라고. 짝수 판별식을 쓰겠습니다. B 사자 써놓고 B 제곱 일 빼기 에이씨 하면은 일 곱하기 k. 이게 바로 판별식이야. 요 판별식이 양수냐 영이냐 음수냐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거죠. 서로 다른 두 점 만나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고, 접하려면 판별식이 영이어야 되고, 만나지 않으려면 판별식 영보다 작아야 되죠. 근데 번역을 하자면 이건 K의 범위로 보자면은 K가 일보다 작다예요. 넘겨서 이쪽 넘기니까 이건 K가 영, 일이다. 그러니까 K가 일보다 크다겠죠. 넘기면. 너무 개쉽잖아요. 뭐야 이게. 밑에 고! 입니다. 집어쳐. 잘 하던 거 멈춰. 됐어. 답은 이렇고요. 넘어가. 닥치세요. 피씨 사 번 내가 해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개쉽잖아요. 이거 그려보겠어요. 일 초 만에. 축은 마이너스 일일 것 같고 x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식 하면 플러스 이잖아요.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이가 꼭지점이면서 y절편 영 넣어서 삼 짝 삼인 거 매너로 세, 아 센스 지렸잖아.
매너가
바로 그려줘야지. 십 초 만에. 잘 그렸죠? 별로. 근데 y는 x 플러스 k라는 거는 직선인데요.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k인 직선이거든. 그럼 위아래로만 움직여. 태호야.
뭐 저게 지, 지오제브라?
지오지브라. 지오지브라로 하면 너무 다 바로 나오는데.
지오지브라.
개사기인데. 야, y는 x 더하기 일 이렇게 생긴 거 태호가 이렇게, 이렇게 상상 못 할까봐. x 플러스 k라는 건 여기다 k만큼 움직인 거니까.
잘합니다, 저.
뭘 알아 알긴. F가 아니라 G.
잘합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인다고, 분신한다고. 쉬. 근데 얘랑 얘가 두 점에서 만난단 말이야. 만나는 교점을 에이비라고 하자. 빠밤 빰 빰. 그러면은 K 값에 따라서 이게 교점이 두 개일 수도 있고 이렇게 내려가면 한 개일 수도 있고 접할 수도 있고, 이게 한 개다 여기서 접할 때. 그리고 이렇게 안 만날 수도 있잖아요. 이런 와중에 만나는 교점의 X좌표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이라고 한다.
호!
그런 얘기예요. 상황 파악 됐습니까?
너무 놀라워.
뭘 놀라와.
놀라운 사실은 나죠. 컴퓨터 힘을 빌려가지고.
어, 컴퓨터로 보고 한 게 아니고 그냥 이런 상황이라고. 컴퓨터 없이 한다 이제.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이다. 이차 함수가 직선과 만나는 교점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라고요. 그러면 다른 점의 x좌표는 뭐냐 물어본 거죠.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는 어떤 방정식을 해라 그랬죠? 얘를 여기다 대입해서 y에다 대입해서 연립한 연립방정식, 이차 방정식이거든. 앞으로는 이렇게 얘기한다. 앞으로 연립방정식을 그냥 같다고 놓는다. 얘랑 얘를 같다고 놓은 방정식이라 할게. 이차 함수랑 직선을 이렇게 같다고 놓은 방정식의 해가 바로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계속 똑같은 얘기 반복하죠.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풀면 되겠네요. 풀 수 있어 없어?
못 풀지 K 때문에. 하지만 한 근을 알려준 거랑 마찬가지죠. 이게 알파고 얘가 베타인 거죠. 그럼 근을 알려줬을 때 미정계수 결정 어떻게 하죠? 대입. 근을 알려주면 이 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x값이 마이너스 이니까 대입하면 사 빼기 이 더하기 삼 빼기 k가 영이 반드시 될 수가 없다. 따라서 k는 k는 오.
간단하잖아요.
오조다리. K는 오조다리.
간단합니다.
K는 오인데 너 오 쓰면 빵점이야. K 구하는 게 아니야.
그렇죠.
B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니까 K에다 오를 다시 대입해가지고 이 방정식 진짜 풀어야 돼요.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이는 영 방정식 풀어야죠. 이, 일, 마, 뿔마. 그래서 x는 일 또는 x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이가 바로 a점의 x좌표라면 요 일은 b점의 x좌표.
기점의 좌표 비
그래서 베타는 일. 답은 b점의 좌표를 구하라니까 일 쓰면 너 바로 퇴하게 또 일 콤마 영이라고 써요.
일 육이라고 써놓은 거죠.
좌표를 쓰라는 절편을 쓰면 어떻게 해요?
멍청이들만 그렇게 쓰는 겁니다. 멍청이.
오케이. 이런 문제는 굉장히 쉽고 다음 거 해보겠습니다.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근데 이게 정확하게 이차 함수를 계수 때문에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그릴 수가 없을 때는 그냥 개략적인 그림을 그리면 돼. 개형. 개 같은 형태로 그리면 되죠. 개형을 그려놓으면은 된다. 무슨 소리냐면 이차 함수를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요. 근데 인간적으로 아래로 볼록하게는 그려줘야지. 최고차항 양수인데 위로 볼록을 그리면 어떻게 해. 삼 엑스 빼기 일은 기울기가 한 삼 정도 되니까 이렇게 약간 가파르게. 아, 너무 오버했잖아. 그래가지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걸 딱 보여줬죠. 아, 너 그림 왜 이러세요? 다시 한다. 그림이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
하기 힘드시겠네요. 오,
서로 다른 두 점. 그 교점 만난다 이런데 이중 교점의 하나의 x좌표가 일 빼기 루트 이야. 하나가 일 빼기 루트 이다. 다른 하나는 뭘까 그러면 태호야. 에이비가 유리수인데 유리수단 말을 왜 줬을까 갑자기.
그러게요.
아.
음, 아무거나 된다.
아무거나가 아니라 이게 일 플러스 루트 이라는 거 알려주는 거죠.
에?
이 차 방정식은 계수가 실수인, 아, 유, 계수가 유리수인 이 차 방정식은 켤레 무, 무리수근을 갖는다고.
아니 무슨 이런 게 있어?
켤레근의 성질 했었잖아요. 중학교 삼 학년 거 이거.
아이고,
뭐 하세요? 참고로 요 두 근은 얘랑 얘를 같다고 놓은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삼 엑스 빼기 일. 요 방정식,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어쨌든 계수가 다 유리수잖아요. 얘도 삼 엑스 이거 유리수니까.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얘네 둘이 되겠습니다.
오,
이 방정식이 아니다. 여기다 엮는 거 아니다. 이거 말고 얘네도 연립했을 때 요 방정식. 다시 말하면은 x제곱 플러스 내림차순을 정리할게 넘겨서 a 빼기 삼의 x 플러스 b 플러스 일은 영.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얘, 얘. 그러면 어떻게 푸는 게 좋죠? a, b 구하려면? 근과 계수 하는 게 좋죠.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은 이니까 마이너스 요거분의 요거. 이는 삼 빼기 a가 되고 두 근의 곱은, 야 이거 곱은 바로 돼야지. 합차 공식으로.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잖아. 두 근의 곱은 플러스 요거분의 요거 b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넘기고 넘기면 a는 일 또는 b는 마이너스 이잖아. 너무 개쉽잖아요. 됐습니까? 한치 오차도 없는 정변풀이었잖아요. 아까 잘못 구한 거 있냐? 야 아까 위, 아 오늘 수업 실패해버렸네. 답 보다가 알아버렸네. 아까 위에 있는 문제는 답이, 야 아무도 왜 지적 안 해? 망했잖아 오늘 수업. B점의 좌표는 아까 일 콤마 영이 아니고요. 일, 요 그래프 위에 점이니까 일 콤마 오가 맞습니다. 육이 맞습니다. 일 콤마 육. K도 오기 때문에 요 이 아까 아까 그 문제는 이게 일 콤마 육지나 둘 다. 일 콤마 영으로 했잖아요. 아까 망했잖아. 어떻게, 야, 수정 불가능해야. 망했어. 이번 수업 실패야. 오늘도. 오늘도 수업 실패를 해버렸네. 밑에 세 개 그거. 근데 이게 재밌고 쉬워야 돼. 이게 다 한 사람은 마포 시너지 가고 있어봐. 이 함수 너무 너무 쉬워가지고 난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수업 한 거 같지가 않아. 연장 수업 해야겠어 오늘.
에?
이차함수 너무 쉽고 재밌지 않냐? 어, 너무 쉬웠어요. 다음 유형 가겠습니다. 집어치우세요. 다음 유형도 마찬가지로 필수예제 너무 쉬운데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물어보는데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는 연립방정식이니까 연립방정식을 세웁니다. 일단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은 x 플러스 k, 요 방정식의 실근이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로 표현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난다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실근, 요 방정식이 한 점에서 이렇게 접할 수도 있죠. 아, 실패했다. 한 점에서 이렇게 접하는 경우는 서로 같은 두 실근. 어, 그리고 이 참수 그래프와 직선이 만나지 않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되겠습니다. 너무 쉽잖아요. 똑같잖아. 그런데 <clears throat> 판별식을 하려면은 왼쪽으로 정리를 해야죠. x제곱, 이엑스제곱 넘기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빼기 k는 영인데요. 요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 짝수 판별식을 쓰겠습니다. 짝수 판별식 b 살짝 써놓고 b 제곱 사 빼기 에이씨 빼기 에이씨니까 빼기 이, 일 마이너스 k 곱한 거죠. 다시 정리해보면은 이 케이 플러스 이가 딱 나오거든요. 판별식이 이 케이 플러스 이야.
이게 판별식이다. 서로 다른 두 점 만나려면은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고요. 이렇게 쓰자. 일 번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고, 이 번 판별식이 접하려면 판별식이 영이어야 되고, 삼 번 만나지 않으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되죠. 근데 이걸 다시 번역하면은 k는 넘겨서 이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얘는 k는 마이너스 일이다. 얘는 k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그러겠죠. 너무 쉬워버렸잖아. 흥미 잃어버렸잖아. 빨리 해. 고. 태호! 깜짝 놀랐잖아. 야, 연습 문제에서 몇 개 풀어주고 싶었는데 야, 다 풀어버리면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학교 시험 문제로 하겠습니다. 아니, 한 명이 지금 다 풀어버려가지고 흥미 없 떨어져서 이거 해봐. 그러면 그거 재미로 하겠어요. 재미로. 연습 문제 있어, 비슷한 거. 근데 똑같은 걸로 하면 지루하니까. 스텝 이의 백삼십사 번하고 똑같은 건데요. 우리 반이 답이 없으면 내가 다 풀어주고 가는데 답이 있어. 다 지금 둘이 그냥 해도 돼. 풀만 하고. 태호가 만약에 어려우면 따로 본다. 태호야. 조진다 너. 내 눈앞에서 연습 문제 세 번 풀고 가는 수가 있어 태호야.
아니, 잠깐만.
십육 번 풀어봐. 아니 벌써 풀면 내가 할 게 없잖아요. 몇 번? 응, 맞았어. 그럼 그 다음은 그건 보너스 퀴즈다. 그건 요번 단어 관련 없고 한번 풀어봐. 오른쪽 아, 그 넓이 비는 닮음 삼각형에서 길이 비랑 제곱이죠.
길이에
비의 제곱. 왜 사 대 구일까?
이 대
제곱 쓰잖아요. 어, 너무나 친절하게 냈어 시험 문제를. 그럼 애들이 다 알지 그거 보면. 근데 하나의 교점의 x좌표는 하나의 좌표는 요 베, 야, 베타는 x좌표가 음수라는 거 조심해라. 길이랑 좌표는 다른 거예요. 이 문제는 남강고에서도 나왔, 나왔었고 모의고사 문제이기도 하고. 빨리 해라고요. 오늘의 마지막 문제가 될 수도 있어. 그냥 이거 보고 해.
아무산.
아니, 그림 종이 안 뽑아준다고. 아, 너 정확하게 잘못 판단하고 있군. 꼭지점이 직선 위에 있다는 것은 직선 위에 놓여 있으니까 접할 수가 안 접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야 접할 수 있지.
안
이런 직선도 있을 수는 있어. 근데 이런 직선은 y가 없이 그냥 x는 삼 이렇게 표현되니까 이런 거는 y는 k 이렇게 표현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거 말고는 다 접하는 게 아니야. 고생이 많았습니다. 지금 풀고 있는 문제들 풀고 가세요. 꺼지세요. 아, 보니까 상태 좋은데요. 괜찮아 아주 지금.
십이 시간
문제만 같이 재밌게 많이 풀면 되겠다. 근데 진도는 좀 빨리 더 나가긴 해야 돼요. 방정식 부등식까지는 다 나가면 이제 미친 듯이 문제 풀 수 있거든. 그게, 그게 답이야. 그게 이어지는 거야.